아, 좋습니다. 음, 유산 더 많아지고 있는데 여러분들. 오늘 스카이에 천팔백 원 하나 팔렸네. 어? 어, 형님 안 주무셨나? 형님 안 주무셨습니까? 아, 아, 맞다. 저기 낮이구나. 아, 죄송합니다, 형님. <laughs> 어, 아유, 어휴, 잠깐만, 아니지, 잠깐만, 아니지. 잠깐만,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용호님, 제가 자주 못 오니까 뭔가 지금 살짝 아쉬운 거예요. 어? 어, 예, 형님. 레스토랑 가시면 에피타이저, 하트 이십삼 성, 메인 디시, 근속 이십이 성. 어? 디저! 예? 아니죠, 형님. 잠깐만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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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보고 있겠어요, 형님. 아니죠, 진짜 아니죠. 아, 이거 아니, 이거 아니야, 진짜로. 형님, 이거 아니면 진짜로. 와, 뭐야. 아니, 잠깐, 잠깐만요. 아니, 불멸의, 아니, 형님. 형님, 제가 꿈꾸고 있는 거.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오늘 금속했다가 유산했다가, 아, 나 무슨 일이야, 이게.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조씨 형님. 아니, 여러분들 불멸의 유산 조씨 형님께서 오늘 저희는 명훈님 행복한 메이플 하시는 거, 조씨 형님, 아니, 감히 제가 교환하기 누르겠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아, 이 팔 떨어지신다. 오케이, 얼른 받을. 저는 다시 시청자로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예, 편히 시청해 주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아,
뭔 벨페로 선이모드냐 크크 이게 선이모드지 리을이응 키읔키읔.
아니, 밸런스 패치를 직접 해주셨는데 나 이번에 빵프로 받았는데 벨페를 진짜 최고십니다. 와, 감사합니다. 야, 야, 이거 영안 날 때 상상, 야, 내가 불, 나 불멸의 유산이 있어. 이거 뭐야? 불멸의 유산이 지금 내 눈앞에 있다고. 와, 아니 지금 추업이 없는데 사천백만이. 와, 오늘 진짜 만약에 역대급 국초 뜨면 진짜 나 날아간다 진짜로. 와, 우와, 우와, 백사십이에 공변치. 와, 이거 야, 올탭 붙었으면 이거 역대급이었는데? 근데 이게 불멸의 유산이 총 네 개 스탯 노릴 수 있어가지고 말도 안 되는 국초 만약에 떠버리면은 좀 기다렸다가 럭국초랑 교환해도 되고. 와, 진짜. 우와, 하, 까비. 야, 이거 공오에 럭 육 퍼 딱 했으면 이거 와, 쌉종결인데. 백팔십삼에 칠 퍼가 이론상 국초라고요? 백팔십삼에 칠 퍼? 와, 진짜 이렇게 하고 벨페 때 날아오르면 아주 완벽한 계획이야.
그래, 그렇게 계속 높이 올라가라. 조명훈. 높이 올라갈수록 청유 전분빵에서 추락하는 높이도 높아질 것이다.
청매형 다시 덤벼. 청매형, 내가 불멸의 유산 맞추고 칼리 따잇 해줄게. 다시 또.
어? 그래도 지-, 아니, 아, 아, 이, 이기겠지 이번엔. 칼리가 아무리 세도. 아, 오늘 같은 날에 또 잘 보여야 되는데 하필 구름이 진짜 아깝네. 어! 어, 백삼십. 아, 깜짝아. 야, 근데 이거 야 돌리고 나서 야 이거 뭐야, 텀이 이상한데? 야, 바로 돌려지냐 이거. 아, 깜짝 놀랐네. 아, 천천히 해야겠다 이거 뭐야. 자, 극추. 와, 확실히 근데 빡세긴 하네. 자, 그래도 확실히 이백오십 제라 붙을 때 또 야무지게 붙긴 하면 약간 백삼십 몇에다가 사 퍼센트 이런 것도 나왔고. 근데 우리의 목표는 이백 급이죠. 멸산이 이백 급 써야죠. 고마워. 어? 아, 백칠십 급 오천삼백팔십만. 야, 이 올테 칠 퍼센트. 야, 씨. 야, 이런 거에 또 같이 붙었으면 이백 딱 됐었는데. 일단 가자. 바로 시원하게 구백 가겠습니다. 자, 잘 봐야 돼 이거. 절대 실수하면 안 돼.
정보 오늘 먼치엠은 럭 백오십육 슬래시 칠 급을 한 번 더 돌리는 바람에 날려먹었다.
와, 그거 복구 안 돼요? 아니, 나도 아까 영화 보다가 한번 실수했어. 바로 넘어가서. 되겠냐? 와, 그런 건 안 되나? 나도 본인 과실이 되지 않도록. 우와! 와, 덱스 백육십일. 저기에 육 퍼센트만 나오면 된다 이거잖아. 응? 진짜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럭추 한 번만. 나도 그래도 어? 주시형님 하사해 주셨으니까 까오 한번 챙겨야지. 와, 백사십에 오 퍼센트? 아, 근데 백구십은 좀. 인트 말고 럭. 인트 말고 럭. 와, 럭강 백칠십사. 와, 잠깐만. 야, 이거 어떻게 떴으면 이거 여기다가 그거 됐냐? 와, 여기에 진짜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야, 진짜 백칠십사는 처음 봐. 와, 하나만 운 더 좋았으면은 붙었나? 이 상태에서 근데 올테 붙을 수 있었던 거잖아, 여러분. 자, 와, 구백 개 추가 장전. 방금 게 천오백 개였나? 천오백 플러스 구백. 주시 형님, 자, 멋있게 한번 완성해 보이겠습니다, 형님. 아, 백삼십에 오 퍼센트. 아, 조금 또 올라서 조금 또. 아, 근데 이거는 안 돼. 이백 급 가야 돼, 이백 급. 진짜 대박 한번 나보자. 아, 근데 이 싸움 또 길어질 수도 있겠구만. 거마는 사라졌네. 아니, 사라지지 않았어. 거마는 경매장에 남아있다. 일단 태도 보이겠습니다. 팔문 개방. 자, 육백십육 개 그리고 천 개 또 있습니다. 자, 총 몇 개야 이거?
솔직히 오늘 착용식까지 보고 싶긴 해요.
아, 알겠습니다. 가야죠, 가야죠. 나와다오. 러가 한 번만 나와줘. 와, 순식간인데 이거?
와, 힘 백오십육에 육! 잠깐만, 이거는. 와, 근데 부텟이 없긴 한데. 와, 백오십육에 육? 잠깐만.
팡이요 침 줄줄 흘리겠네.
황영이 백사십구에 육 아닌가? 아, 럭이랑 이거 진짜 트레탁 하면은 지릴 것 같긴 한데. 야, 이거 오히려 힘이면은 더 기분 좋을 수도 있긴 하겠는데? 명훈아, 고학 봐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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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명훈님, 네. 어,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분인가? 형님, 갈까요? 렌이세요? 어, 잠깐만. 렌이다. <laughs> 야, 이게 바로 완성을, 조씨 형님! 힘이 훨씬 비싸다고. 아, 여러분들 그냥 시원하게 깔끔하게 교환해. 뭐 비싸봐야 얼마나 비싸, 이거. 기분 좋게 가, 기분 좋게. 어? 아이고, 좋아요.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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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뭡니까, 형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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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주셔도 됩니다. 안 주셔도 됩니다. 야, 안 주셔도 돼요. 이거 뭐야? 아니, 백억을. 아니, 백억 저 뭐야? 안 받을라 했는데 이거 뭐야? 이러면 감사하죠. 아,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받고, 와, 너무 스트레스 받으셨나 보네. 와, 타이밍 레전드다. 오늘 그냥, 아, 고맙습니다. 아, 형님 강해지십시오. 따, 왔다. 백오십사, 육 퍼센트. 야, 이거 지려. 부태 또 사십이나 있어. 와, 뭐야. 아다리 미쳤어. 와, 님들 이, 훈장이 오천칠백팔십일만이 오릅니다. 형님 오셨습니까? 종종송 형님 새겨주십시오. 다행이네요. 하, 형님 진짜 감사합니다. 야, 이 자식들아, 너희 뭘 이날 위해 다 이날 위해 쳐내, 씨. 말도 안 되는 자식. 캬, 주시 레몬 유에스의 불멸의 유산. 와, 아니 오늘 이런 호사를 누려도 되는지 제가, 와, 너무 감사하네요 정말. 아닙니다. 후후. 와. 자, 더 블랙에서 주시 형님께서 하사해주신 최고의 명예훈장 불멸의 유산입니다. 오늘 근원이 속삭임 이십이 성에 이탈 삼십삼 퍼센트 구칠육 놀금 육삼자까지 완료하고 광휘의 보스 세트 이 세트 들어갑니다. 현재 투력 십억 사천오백오십이만 칠천육백팔십삼 갑니다! 십일억 돌파! 미쳤다리! <laughs> 자, 쿨감 또 끼면 떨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십억 후반대 환산 과연? 십이만 삼천구백십팔 미치! <laughs> 야, 잠깐만. 야, 얼마가 오른 거야? 아까 몇이었지? 십이만 이천육백이야. 이천육백? 와, 주시오님 백만 체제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형님 충성을 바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형님 덕분에 호영 일 위! 말도 안 되는 일 위, 말도 안 되는 일 위. 하카 연모로 일 극 한번 해보자. 이제 남은 건 진짜 단 하나. 밸런스 패치. 밸런스 패치 받으면 진짜 날아오른다.
나비 꿈을 꿔볼까? 빙빙 돌려주마! 극대! 신남무!
자, 이번에 브이아이피 먹고 과거에 데스티니 해방교 최종되면 이십 퍼센트 받았던 극들이 사십오 퍼센트 정도 남았었거든요.
찌릿 간다! 샤!
와우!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대만족. 가호 쓰고 이제 하카 솔플각. 진짜 밸패 존버하자. 패치만 잘 받으면 돼, 패치만. 어? 와, 오늘 진짜 정말 많은 은혜를 입었습니다. <laughs> 진짜. 아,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 다들 갑니다. 안녕.